계속해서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선은 자, 제가 삼 번을 눌러서 보니까 자, 여기가 우선은 너무 여기가 뾰족한 것 같아요. 여기 이 부분이. 그래서 어, 우선은 여기 있는 부분을 조금 부드럽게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랑 여기를 선택하셔서 조금 넉넉하게 뻗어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조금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고 여기 있는 부분도 너무 가까워서 그런지 조금 너무 날카롭게 되는 것 같아서 이것도 조금은 어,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씩 너무 부드럽지 않아서 조금 문제가 될 것 같아서, 문제가 될 건 없는데 조금 너무 애가 딱딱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요. 그래서 약간 둥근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이 친구들을 조금 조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마무리를 이제 시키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나 요것도 마찬가지인데, 자, 우선은 <laughs> 하다가 계속 왔다 갔다 거려서 좀 그렇지만, 우선은 모양은 이제부터 여러분들 좀 잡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자, 그렇더라도 이제 좀 잡아주시긴 해야 돼요. 조금 가서 약간 자연스럽게 해줄 수 있도록 해주시고, 요렇게 여기도 이런 식으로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마지막, 자, 실린더를 꺼내 주시고요. 얘를 구십 도 위치를 앞으로 당기시고, 요거는 앞에처럼 열두 개, 영 개, 그리고 먼저 에프 십일 번으로 앞에 면 잡고 적당하게 줄여주시고요. 앞에 거 그 다음 뒤에 거 지우고 에프 십 번으로 자, 더블 클릭, 스케일로 Shift 눌러서 줄이시고, 그 다음에 약간 벌어지게 한 다음에 여기는 이제 이렇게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옵션을 켜서 여기는 두 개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누시고, 자, 앞쪽 부분은 점을 조금 드래그 선택하신 다음에 자, 스케일로 키워주시고 약간, 그리고 자연스럽게 여기도 스케일로 이렇게 커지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경계선 쪽 잡고 잡고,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 잡고, 그 다음에 여기 잡고 해주신 다음에 자, 요런 느낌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 있는 면을 더블 클릭 하고, 자, scale tool 잡고 안쪽으로 잡아주신 다음에 다시 R로 약간 잡아주시고, 약간 넣어주시고, 다시 Shift로 넣어주시고, 다시 R로 약간 잡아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Shift 마우스 오른쪽 키 Extrude Face, 아, 네네네. 우선은 자, 여기서 이제 다시 바리게이트 치는 걸로, 자, 안쪽에 여기 구멍 나는 부분까지 요렇게 해주시고요. 적절하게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에프 십일 번으로 이렇게 선택하신 다음에 Shift 마우스 오른쪽 키 Extrude Face, 얘는 Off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Offset 값을 조금만 주세요. 영, 오, 어, 영, 오. 자, 영 점 영오보다 더 작게 해야 되겠네요. 영 점 영삼 하시고, 자, 이동키로 바꾸시고, 아이고야. Shift 눌러서 뒤로 당겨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도 Shift 눌러서 뒤로 좀 당겨주시고, 아, 이거는 먼저 R로 약간 집어넣어 주신 다음에 Shift 눌러서 뒤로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바리게이트 부분을 선택하셔서 귀찮지만 자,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여기도 바리게이트를 위쪽 아래쪽 치시고 여기도 쳐주시고, 그러면 이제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위치는 서로 마주하는 데까지 이렇게 갖다 넣으시게 되면 지금처럼 모양이 만들어지고요. 이제 프로펠러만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프로펠러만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프로펠러도 마찬가지 실린더를 꺼내주시고요. 회전하시고 구십 도 열두 개 영.
어, 어, 얘가 왜 생겼는지는 모르겠지만 생긴 거는 지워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안쪽에 바깥쪽에 바리게이트 치시고 이제 삼 번을 누르시면 끝이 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실린더를 하나 더 꺼내 주시고요. 자, 이제 프로펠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위치 정렬하시고 요것도 십이각형, 그 다음에 여기 영 하시고 스케일로 줄여주시고, 그 다음에 에프 십일 번으로 앞에 거 뒤에 거 지우고, 자, 그 다음에 스케일로 키워주신 다음에 자, 바리게이트를 우선은 얘는 미리 조금 쳐놓을게요. 밑에 끝부분만. 자, 이렇게 쳐놓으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안쪽에다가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자, 여기서 에프 십 번으로 더블 클릭, 위치 앞으로 좀 당겨 주시고요. 자, R로 바꾸시고 Shift 누르시고 요렇게 밖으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Shift로 이동키로 당기고 R로 약간 넣어주시고 이동키로 Shift로 당기고 R로 줄이고 Shift로 당기고 R로 줄이고 그 다음에 Shift 누르고 R로 줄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시 Shift 누르고 R로 당겨주시고, 자, 요렇게 해서 마지막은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닫아주시고요. 자, 닫아주시고 이제 바리게이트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리게이트를 여기, 여기, 이쪽에, 그 다음에 이쪽에 하나 더 치시고, 뒤쪽도 마찬가지 바리게이트를 치시고, 자, 이렇게 치시고 보면, 이렇게 보시면 여기 있는 부분 이제 나왔고요. 자, 날개 부분만 만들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날개 부분은 면이 서로 교차되게끔 여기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두 개를 선택하시고, 자, Shift 마우스 오른쪽 키 Extrude Face로 offset 값을 약간만 주시고요.
해서 음, 조금만 더 줘도 되겠다. 음, 하시고 요걸로 스케일로 조금 나눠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G 누르시고 높이 값을 적절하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G 이렇게 해서 자, 에프 십 번 키로 여기를 잡고 R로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면 나누는 걸로 가운데 부분 나눌 수 있도록 이렇게 나눠 주시고, 그 다음에 스케일로 자, 이렇게 <laughs> 나눠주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하지요? 이렇게 나눠주시고 바리게이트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해주시고 이제 마지막으로 바리게이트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리게이트 가까운 곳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치도록 하겠습니다. 하시면 지금과 같이 이제 바리게이트를 치심으로 해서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고 우선은 여기서 이제 음, 마지막으로 위치를 올려주시고, 올리면 얘가 이상하게, 이상한 데 가죠? 그래서 요거는 컴, combine 눌러주시고요. combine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어, modify의 freeze transforms를 눌러서 위치를 올려주시고 회전키로 얘를 약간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치값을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행기가 조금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렸죠. 자, 여러분들 어, 작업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몇 번씩 더 따라 만들어 보시고요. 몇 번 더 만들어 보셔야지 아마 작업하시는데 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작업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